덕춘아, 나 내일 잘할 수 있겠지?
물론이지. 하지만 잘 못해도 괜찮아. 우리가 케어해줄게.
아리가토요 민나.
다음 무대는 찬구 덕춘,
여.
찬구야, 긴장 풀어.
주원 유격 친구들의 크루, 창덕궁 주유소의 인디고가 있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찬구예요. 오늘은 제가 국힙 조지러 왔습니다. 비트 주세요. 우리 일일이. 아, 아니구나. 에, 시발 좆됐네.
아, 뭐해? 시발.
이따 보자.
야, 이 시발발 병신등신 개새끼야. 물론이지. 하지만 잘 못해도 괜찮아. 찬구야, 긴장 풀어. 우리가 케어해줄게.
이잉이 띠잉잉이 끼의.
야!
으예.
뭐해?
에, 에이, 빵 카레 빵 맛빵 만들 땐
뭐하냐고? 아이, 씨발.
이천사백 대 쳐맞을래?
찬구손. 하, 시발 집 가서 족발 먹고 싶다.
우와, 쟤 누구야? 찬구? 몇 반? 우리 반이야? 아, 존나 역겨.
어.
뭐해?
주연이가 나를.
너무 멋있어.
주연아.
듣보잡돼지 새끼가 무대에 있는 것도 짜증나 죽겠는데 시발놈이 존나 분위기 싸하게 만들어.
주연아. 주연이가 나를. 주연아.
저러니까 찐따지. 어휴.
주연아.
병신새끼.
주연이가 나를.
너무 멋있어.
후, 화나지나 말라고. 이크전 나의 토모다치들이. Brilliant. 에, 인디고, we just fuck.
Four, four, four.